이거 지금 자르신 거 보니까 생각나는데 요즘에는 옛날엔 돼지고기는 무조건 바짝 익혀 먹어야 된다.
네네.
그랬다가 요즘에는 꼭 그렇게 안 해도 된다. 뭐 이런 얘기도 있더라고요.
맞아요. 이게 사람들이 기생충 문제
네.
맞습니다.
때문에 얘를 바짝 익혀 먹어야 된다고 했는데
네.
네.
제가 알기로 우리나라에서 돼지고기에서 기생충이 마지막으로 나온 게 1993년이에요.
아,
그 이후로는 기생충이 나온 적이 없어요.
30 몇 년 전이네요.
예, 예. 그래서 요즘은 미디엄에서 미디엄, 뭐 웰던 그 사이 정도로 먹어도 아무 문제 없다.
네.
그 당시에는 위생관념이 별로 없었어요.
아. 네.
그래서 집집마다 한두 마리씩 키웠는데 이제는 다 큰 농장에서 짓거든요.
네. 농가에서, 네.
그러니까 위생관념이 철저하고 또 도축으로 넘어갔었을 때 그때는 저희들이 가서 봤었을 때 뭐 이렇게 깨끗해?
네.
그 정도로 아주 완벽하게 위생관점에서 도축을 합니다.
아,
그렇기 때문에 바짝 익혀서 먹는다.
와.
그럼 맛없게 먹는 거거든요.
음.
아.
아.
그렇게 먹을 필요가 없어요.
아.